공통인 해가 존재한다 그러면 이 네 개의 식은 대등한 관계가 되겠죠. 해를 여기 대입하나 여기 대입하나 여기 대입하나 여기 대입하나 다 성립해야 돼요. 근데 왼쪽 위의 식이랑 오른쪽 아래 식은 미지수 계수가 없습니다. 계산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잖아. 그래서 얘 두 개로 엑스와이 교점을 먼저 공통근을 구하고 갑시다. x제곱에 더하기에 이엑스에 더하기에 일, y의 제곱은 영이에요 랑 얘는 y제곱 소거하기가 좀 좋을 것 같아서 y제곱은 이십오 마이너스 x제곱 한 다음에 요 y제곱을 여기다가 대입해서 다시 한번 적어보면 마이너스 이십오 더하기 x제곱 영이에요. 이엑스제곱 이 나누면 x제곱에 더하기 x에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십이는 영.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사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습니다. x가 마이너스 사면 여기 대입하게 되면 십육, y제곱이 구니까 음, y는 마찬가지로 x에다가 삼 대입하면 y제곱은 뿔마니까 y는 x, y를 표현해보면 x, y가 마이너스 삼부터 적읍시다. 삼, 사, 삼, 마이너스의 사, 마이너스 사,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의 삼 이런 형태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삼, 사를 여기다 대입하면 a를 알 수 있겠죠. 이 경우에서는 이 경우에서는 a는 칠이 되고, 그 다음 a 칠로 하고 여기 대입해보면 b는 마이너스 오가 되고, 마찬가지로 a는 마이너스 일, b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다음 얘도 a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대입하면 b는 구. 이 중에서 b가 큰 게 요거 한 개밖에 없네요. A보다 b가 커요 라는 힌트는 요 힌트에서만 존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얘를 답으로 해야 되겠네. 그래서 얘가 엑스와이가 될 거고 에이비는 요거 그대로 갖다 씁시다. 요거 네 개 더하세요. 그죠? 요거랑 요거랑 다음에 이 마이너스 오 다 더하면 합은 마이너스 오.